변호사 수임계약은 반드시 서면으로 작성해야 하나요? 변호사 수임계약은 법률 서비스 제공에 있어 당사자 간 권리와 의무를 명확히 규정하기 위해 서면 작성이 권장되며 실제로 변호사법에 따라 변호사는 수임계약 내용을 서면으로 교부할 의무가 있습니다. 이는 변호사 비용, 업무 범위, 사건 진행 방식 등 주요 사항을 명확히 하여 분쟁 예방과 투명한 관계 유지에 필수적입니다. 서면 계약은 고객이 비용 구조와 절차를 정확히 이해하도록 돕고 이후 발생할 수 있는 비용 분쟁이나 오해를 최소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. 만약 구두 계약만 이루어진 경우에도 법적 효력은 인정되지만 증빙이 어렵고 분쟁 시 입증 부담이 커질 수 있어 실무상 권장되지 않습니다. 따라서 변호사 선임 시 반드시 계약서 작성과 서면 교부를 요청하는 것이 좋으며 계약서 내용을 꼼꼼히 검토하고 이해한 뒤 서명해야 합니다. 이러한 절차를 통해 변호사와 의뢰인 모두 명확한 기대치를 가지고 신뢰관계를 구축할 수 있으며 사건 대응 과정에서 불필요한 혼란과 비용 부담을 줄이는 데 크게 기여합니다.